우와, 피터팬! <laughs> 다들 네버랜드에 갈 준비 됐니? 산타클로스가 곧 네버랜드로 올 거야. 가장 먼저 찾아온 크리스마스 스페셜 애니메이션.
빨간 옷을 입은 사람이야.
산타, 오늘 밤 전 세계를 날아다니면서 선물 배달을 하실 거야.
근데 썰매가 없으면 선물 배달을 할 수가 없어. 어디 떨어졌나 보다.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어쩌면 좋니?
그럼 모두가 행복해야 할 크리스마스를 지켜라.
우리 크리스마스를 훔친 해적으로 역사에 길게 남게 될 거다.
이 산타를 당장 풀어줘, 호크! 위기에 빠진 산타를 구하라.
이 선물은 너희들 게 아니잖아. 주인이 따로 있다고.
그럼 만찬을 즐겨보실까? 당장 보물을 내놔라!
이봐! 산타클로스 괴롭히지 마! 피터와 모글리의 크리스마스 사수 대작전. 피터와 모글리의 크리스마스 어드벤처 십일월 대개봉.